안녕하세요. 52세 전업주부 유튜버 써니입니다. 차가운 겨울바람이 춥게 느껴지기도 하고 혹은 상쾌하게 느껴지기도 하는 것은 그 사람의 감정 상태에 따라 달라지는 것일 텐데요. 집안일 또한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상쾌한 겨울바람 느끼며 다녀온 곳이 도서관일지라도 즐거웠던 것처럼 평범한 저의 일상도 누군가에겐 기분 좋은 여행처럼 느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써니의 집안일 하는 영상을 공개하려 합니다. 만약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오늘은 아무것도 없는 방에서 깔고 자는 면 카페트를 세탁하려고 합니다. 저는 요즘 세제 대신 쓰고 남은 샴푸를 이용해 세탁 중입니다. 미니멀 라이프를 시작하고 머리를 샴푸로 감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전에 사놓은 샴푸며 선물 받은 샴푸며 너무 많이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세제가 떨어진 김에 그냥 샴푸를 세제 대신 사용하고 있습니다. 샴푸만 넣는 게 아니라 거기에 베이킹소다를 같이 넣어줘요. 그랬더니 생각보다 신기하게도 때가 잘 지더라고요. 그래서 꾸준히 샴푸와 베이킹소다로 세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섬유유연제는 안 쓰고 싶은데 쓰다 남은 거 그거는 다 처분해야 될 것 같아서 열심히 사용 중이거든요. 써서 없애려고. 그런데 잘 굴지를 않네요. 섬유유연제를 세제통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빨래가 되도록 세탁기를 돌려야 하는데요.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샴푸는 되직해서 찬물로 쉽게 밀려나오지 않더라고요. 반드시 온수로 그 안에 있는 샴푸와 베이킹소다가 다 아래로 떨어지게끔 해줘야 하거든요. 그래서 일정 시간 온수가 나올 수 있도록 조절을 해줘야 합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건 온수예요. 좀 귀찮더라도 이렇게 지켜보면서 세제, 즉 샴푸와 베이킹소다가 잘 녹아 나오는 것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온수로 빨면 낭비가 되니까 바로 냉수로 바꿔줘야 해요. 그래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다 싶으면 멈추고 조심히, 온수가 나오던 중이니까 조심히 세제통을 열어봅니다. 깨끗하게 비워졌죠, 샴푸가? 그러면 이제 다시 냉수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리고 세탁기를 작동시킵니다. 샴푸는 사람 몸에 직접 쓰던 거니까 세제보다는 훨씬 나을 것 같고요. 또 머리에 있는 때를 빼주는 역할을 했었으니까 충분히 세탁도 가능하리라고 봅니다. 써니네 집에는 개 3마리, 고양이 5마리가 함께 삽니다. 많은 분들이 염려하시는 것처럼 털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빠져요. 그래서 청소도 한 번 할 때 3단계를 거칩니다. 청소기 돌리는 횟수는 따로 정해두지 않았고 굴러다니는 털들이 보일 때마다 수시로 하고 있습니다. 일반 청소기로는 어차피 털들을 다 빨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입구가 뾰족한 것으로 보이는 털뭉치들을 쏙쏙 빨아들입니다. 그 다음 단계가 부직포 걸레인데요. 반려동물 있는 가정에는 적극 강추하는 부직포 걸레입니다. 정전기를 이용해서 털들을 다 달라붙게 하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청소기로 빨아들이지 못했던 털들도 저렇게 쓱쓱 지나다니기만 하면 저 부직포 걸레에 다 달라붙습니다. <laughs> 저렇게 고양이가 뛰어다니니 털들이 엄청 빠지겠죠? <laughs> 그렇지만 부직포 걸레로 저렇게 여러 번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털들이 뭉쳐요. 다음은 물걸레질입니다. 물걸레 또한 밀대질을 하는데요. 물걸레질을 하면서 저기에도 또한 털들이 묻어나와요. 그래서 3단계로 털 제거하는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털에 민감하면 반려동물과 살기 힘들거든요. 그냥 적당한 선에서 타협하는 게 마음 편합니다. 청소가 끝나면 창문들을 다 열고 환기하는데요. 그 시간이면 고양이들이 저렇게 일광욕을 하고 그 옆에서 다오리도 함께 합니다. 보기 좋죠? 청소가 끝난 후에 거실 모습이에요. 그리고 저쪽으로 가면 주방의 모습입니다. 이 주방에서 제가 미니멀 식단을 준비하거든요.
이제 많이 크지 않았어?
잘 참네.
음. 음.
트러플. 내가 다 해줘.
아, 다 흘리고.
이게 파슬리 맞아?
응.
파슬리 왜 이렇게 많이 샀어?
작은 건 줄 알아.
그럴 수 있지. 많이 먹으면 되지 뭐.
사랑아.
응, 사랑이 언제 왔어?
준비했어? 우리 하랑이.
사랑이 발톱 깎을까?
하랑이 물 줘? 응, 야, 먹어. 김에 싸먹는 갈매기살. 익었어?
응. 아닌가? 익은 것만 먹어.
아, 먹어봐야 익은지 알잖아.
몇 개 먹었어.
저희 가족은 한 끼 고기 식단이라는 미니멀 식단을 실천 중인데요. 이 갈매기살 구이가 저희 가족들이 가장 편하게 자주 먹는 주 메뉴입니다. 저희 집에서는 밥을 잘 먹지 않거든요. 어쩌다 한번 밥을 먹고 그 외에는 한 끼 고기 식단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사랑이 이거.
김치도 미리 식혀놓으면 터져서
맞아. 사랑아.
그냥 배송료 내고 깍두기 1kg, 김치 1kg 이렇게 시키는 게 우린 딱 맞아.
배송이 안 내려고 또 막.
왜냐면 다 터져.
맞아. 우리 집 인싸는 라온인 것 같지 않아? 무랑 부침은 안 어색해. 아, 슈랑 좀 어색한가?
셜록. 서로 화내잖아.
아, 그러네.
응. 아니야. 셜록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셜록이 맨날 화내서 그래.
미리 화내면서 지나가. 근데 역시나 화내, 셜록.
<laughs> 맞아.
식단보다도 중요한 것이 누구와 어떤 기분으로 식사하느냐일 것 같아요. 식사할 때마다 가족들과 이렇게 웃으며 식사하는 것이 건강을 위한 최고의 식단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laughs> 저 끈 참 잘 써먹네.
나름 활용 가치가 있다. 2층에 저렇게 널어놓고. 가져가 그냥. 나 안 먹어.
2층에 어떻게 묶은 거야?
기둥에.
어?
근데 항상 저렇게 중앙에 놓고 싶었는데 맨날 어디 붙어 있으니까 줄이. 다우리도 저거 갖고 놀잖아.
줄?
응.
우리 애들이 다 정체성이 모호한 것 같구나. 오늘 사랑의 불시착을 하는군.
제재가 하랑이 쫓아내서 바구니에서. 하랑아, 응, 빈정상했어. 응,
아, 바구니에서?
응. 그리고 지가 거기 들어갔어.
음, 어머,
어, 다시 나와. 그냥 쫓아낸 거야.
뭐야, 벌써 서열 바뀐 거야?
몰라. 하랑아, 응.
나이 든 것도 서러운데.
그러니까. 아침에 7시인가 눈 떴는데 자꾸 표가 내 얼굴에 엉덩이를 대고 있는 거야. 나 벽에 이러고 자고 있는데 엉덩이 위에 있는 거야.
어,
뭐야 하고 치울랬는데 안 치워져. 그래서 뭐야 하고 봤더니 내 얼굴 옆에 다우리가 이렇게 자고 있고 밑에 셜록이 이렇게 자고 있는데 자기도 그걸 끼고 싶은데 차마 다우리를 밀 수가 없는 거야 얘가.
널 밀어?
어. <laughs> 돌려가지고 끼고 나서 세 마리가 다시 이렇게 자는 거야 나랑.
그 침대에. 그게 웃긴다.
연예인들은 걸릴까? 멍청하게.
해킹당했다며.
아무튼 남자들이 1년에 한 번 비혼을 다짐하게 해준다잖아. 승리 다음에 정준영 다음에 올해는 주진모까지. 근데 1년에 한 번 터졌대.
음.
2018년, 19년, 20년 이렇게.
아.
어린아이들은 원래 학교에서 있었던 일, 밖에서 있었던 일, 집에 와서 막 얘기하고 싶어 하잖아요. 그걸 다 들어주려다 보니 큰아이, 작은아이 번갈아 얘기하게 했었답니다. 그렇게 얘기하고 듣는 분위기가 계속되다 보니 지금도 딸들은 생각보다 많은 얘기들을 합니다. 물론 얘기하지 않는 것들도 많겠지요. 그렇게 어른이 되어가는 것이기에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엄마인 제가 요리를 못해 엄마 음식은 특별하게 생각나진 않을 테지만 얘기 들어주던 엄마의 모습은 오래오래 기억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런 소망으로 저는 오늘도 살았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써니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